안녕하세요, 학신입니다. 저번 시간에 공부했던 국민연금이 가지고 있던 종목들이 시총 순서대로 그런 것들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바라보면서 안정적인 회사 그리고 전체 포트폴리오를 분산을 시켰다. 그게 24년 말 기준을 봤다라면 지금 시간에는 25년 3분기 국민연금이 지분 5% 이상을 가지고 있는 거, 지분 가지고 있는 거를 적어 놓은 건데 연두색 칠한 게 6% 이상을 한번 칠해봤거든. 3분기 실적 쭉 6% 이상 되는 게 124종목 중에 지분 공시 최근에 3분기에 지분 공시를 했는 6% 이상 되는 이 여러 가지 종목 중에 다시 상승한 종목, 뭐 예를 들면은 뭐 GS건설이다 그러면 이게 올랐는지 다시 팔아서 9.6%인지 사서 9.6%인지 확인이 안 되잖아. 그래서 일일이 다 클릭해 가지고 전자공시 들어가서 전자공시 이거 들어가 보여주면 어떤 식으로 했는지 보여주면은 한국타이어 앤 테크놀로지를 보면은 한국타이어 앤 테크놀로지 요거를 검색을 해서 지분 공시 검색하고 검색해서 국민연금공단이 최근 8월 1일 날 보고를 했잖아요. 그때 비율이 이전보다 상승한 거를 칠한 게 핑크색인 거지. 핑크색은 다 상승했다고 보면 돼. 핑크색은 그걸 일일이 다 한 거는 멤버십 영상으로 다 올릴 거고, 다 이게 수작업으로 다 검색했더니만 6% 이상 종목들 그 중에 상승한 거를 쭉 불러보면 한국타이어 국민연금이 6% 이상, 8%인데 더 샀고, 두산 9.47%인데 저번보다 더 샀고, 동아쏘시오홀딩스는 더 샀고, 현대해상 9.4% 더 샀고, 오리온홀딩스 더 샀고, 대신증권 더 샀고, S&T 다이내믹스 8.2%인데 더 샀고, 효성 6.66%지만 더 샀고, SL 더 샀고, 미래증권, 율촌화학, 삼화전기, OCI홀딩스, HDC 더 샀고, 한국카본 더 샀고, 삼성 SDS 더 샀고, 삼성 E&A 더 샀고, 삼성물산 더 샀고, 서울보증보험 더 샀고, LG디스플레이 더 샀고, 파라다이스 샀고, 카카오 더 샀고, JYP 엔터 더 샀고, H 현대인프라코어 더 샀고, 한국전력기술 더 샀고, 한미글로벌 건축사무소 더 샀고, 산일전기 더 샀고, TCK 더 샀고, HD 현대마린 더 샀고, BH 더 샀고, 테스 샀고, SK 오션플랜트 더 샀고, 코오롱 인더스트리 더 샀고, 비나텍 샀고, 리가캠 바이오사이언스, 덕산 네오룩스, 코스메카 코리아, HD 현대건설기계, KC텍, SK케미칼, SK바이오팜, 대덕전자, FNF, 달바글로벌, MNC 솔루션 이렇게 더 샀는데, 더 샀는 것들 중에 신규로 편성한 게 7회나는 건데, 아, 이거 눈 빠진 줄 알았네. 오리온 홀딩스는 신규로 들어왔고, S&T 다이내믹스 신규로 들어왔고, 서울보증보험 신규로 들어왔고, 파라다이스 신규, 신규라는 건 5% 이상 지분 공시, JYP 엔터는 신규로 들어왔고, 5% 이상 넘었단 소리야. BH 신규로, 그리고 달바글로벌까지 신규로 들어왔습니다. 요렇게 국민연금이 이렇게 지분을 최근 3분기에 지분을 늘렸다. 요건 조금 다른 거지. 지분을 늘렸다. 늘렸다라는 거는, 국민연금이 늘렸다라는 거는 핑크색이 아닌 그 연두색은 팔았다는 소리하고 똑같은 말이지. 지분이 떨어졌다는 소리겠지. 그렇게 투자 방향을 설정해도 괜찮을 듯 합니다. 끝!